안녕하세요, 생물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한 산에 나왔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농장도 있고 여기 사마귀가 굉장히 많은 산입니다. 하루에 보통 십육 마리는 원래 기본으로 잡힙니다. 여기에서 사마귀 마음만 먹고 채집하면. 좀 근데 제가 여기서 채집을 하다가 살짝 특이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진짜 날아갈까봐. 그런데 제가 살짝 이 친구는 살짝 징그러운 친구거든요. 그렇게 징그럽진 않은데 닭도 울죠. 자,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이 친구는 각다귀라는 국명을 가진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지금 뭐냐, 짝짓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각다귀의 짝짓기 귀한 순간에 제가 포착했네요. 그리고 근데 또 웃긴 건 바로 위에 사마귀의 알집이 보입니다. 자, 각다귀 때문에 가까이 못 가겠는데 보세요. 어, 넓적뿔 사마귀입니다. 넓적뿔 사마귀 알집이에요. 자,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지금은 이름, 이제 봄이 왔거든요? 이제 봄이 와갖고 이 산에 무슨 생물이 있나 한번 뭐 관찰해 보러 왔어! 아이, 깜짝이야. 왜? 등거운 말벌이. 자, 근데 제가 여기 와갖고 한번 나비도 잡아보고 여러가지 생물들을 한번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이런 곳에 또 올챙이가 있을 수 있어요. 오! 올챙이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저기 올챙이. 자, 움직였거든요, 아까? 무슨 올챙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바위 위에 붙어있어요. 자, 이쪽에서 많이 사마귀가 발견이 되는데요. 지금 아직 사마귀는 없는 것 같고요. 어, 지금 사월 초라 아직 사마귀는 발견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아마 사마귀 알집을 찾는 거 봐서는 사마귀가 많이 있다는 증거겠죠. 나중에 애기 사마귀 채집도 한번 여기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 방문을 하는데요. 어, 제가 여기 나비도 한번 잡아보려고 왔거든요. 근데 나비가 생각보다 발견이 잘 되지 않아요. 근데 어, 일단 여기 농장이 있는데 제가 진짜 여기 이 산 여기 공원은 진짜 거의 한 달에 거의 거의 한 달에 세 번 정도 오는 곳인데, 어, 제가 예전에 여기 한번 도끼 채집했었거든요. 도끼로 한번 쪼개보니까 여기 예, 새끼진에 나온 적도 있었고요. 예전에 그 흔적이 다 지금 있네요. 여기 여기 이런 조각상에도 이런 조각상에 좀사마귀가 좀 보였고요. 이 나무에 사마귀 알집이 저번에 보였는데 어디 있더라? 어, 한번 찾아볼게요. 어, 지금 음, 사마귀 알집이 예전에 보였는데 아, 지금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만하게 지금 또, 오, 죽은 지렁이다. 만만하게 또 준비를 또 잔뜩 하고 왔죠. 지금 제가 포충망까지 들고, 오, 여러분, 저희 그 무시무시한 포식자 파리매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저 친구 파리매 같은데 파리매가 여기 계속 맴돌고 있거든요. 아, 파리매가 아니네. 그냥 호박벌이에요, 호박벌. 어디 카메라 초점이 안 맞거든요, 지금. 아, 어디 날라갔네. 오, 조심스럽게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리매를 제가 또 도망쳐 왔는데, 여기 예전에 사마귀가 진짜 많았는데, 제가 저번에 알집도 아, 아까 잠시 보여드렸었죠. 어. 네, 그래서 일단 여기에 바퀴벌레도 좀 있더라고요. 바퀴벌레도 좀 많았던 기억이 또 나고요. 일단 뭐 일단 나 새가 이 안에 있다고 하는데, 어, 잘, 어, 근데 일단 좀 위로 올라가서 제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포인트는 제가 다 뒤져봤는데, 일단 아직은 뭐 그런 특이한 생물 그런 것까지는 나오진 않고요. 뭐 아까 뭐 각다귀나 그런 경우에도 사람들이 각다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각다귀는 모기, 모기라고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하죠. 왕모기라고 놀림을 받았던 그런 곤충인데요. 그 생물은 모기, 해충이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오히려 익충입니다. 살짝 모기가 엄청 크게 막 그랬다 하시면 각다귀입니다. 아까 제가 본 거는 아마 항나각다기일 가능성이 크고요. 일단 한번 어, 좀 위로 올라가서 또 내려왔다가 또 나비 잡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다 보니까 자, 저기 보면은 잣나무 숲이 있어요. 이게 다 잣나무인데 밑에 또 계곡이 있거든요. 오, 계곡이 있는데 일단 저 계곡으로 한번 내려가 볼 거예요. 그리고 저기 잣나무 숲도 한번 구경도 하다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밑에 있는 계곡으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계곡으로 내려가는 중입니다. 지금 상당히 길이 험해요. 그런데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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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 거미가 달라붙었었어요, 아까. 음, 깜짝이야. 진짜, 진짜 여기 길이 엄청 험하거든요? 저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저기 바로 밑으로. 제가 지금 편한 길이 있긴 하거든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로 내려가서 지금 촬영은 못 하거든요. 내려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더 편한 길이 있거든요. 자, 이 길로 내려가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내려왔습니다. 오! 여러분, 개구리 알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개구리 알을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좋아, 지금 이게, 우와, 지금 진짜 젤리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만져보세요.
개구리 알은 진짜 젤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안에 검은 점들이 있는데 그게 다 올챙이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여기 물도 굉장히 맑거든요. 제가 여기 한번 왔다가 무당개구리 같은, 어, 무당개구리예요. 무당개구리 한번 발견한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다음에 오니까 또 없더라고요. <laughs> 자, 지금 개구리 이 젤리 같은 막 안에 보이시는 이 검은 점들이 다 개구리 올챙이입니다. 올챙이에요. 아, 지금 진짜 경치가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개구리 알이 여기 있는 걸로 보면 아마 저는 큰 산개구리라고 추정이 되고요. 그 여러분 아무리 개, 뭐 청개구리, 참개구리 그런 건 채집하셔도 절대 개구리 알이나 그런 건 채집하면 안 되고요. 또
어, 고기 있어, 고기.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생물들, 뭐 또 산개구리는 여긴 잡으시면 안 되고요.
오, 조심해.
어이, 깜짝이야.
어, 아, 깜짝이야.
오, 진짜 너무 잘
물고기 있어요. 조그마한 물고기.
진짜 물고기 있어요?
예. 제가 너무, 예.
어느, 뭐 송사리 같은 거요? 아, 예전에 그, 그 물고기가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네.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어, 내려와 보니까요, 아마 저 아주 조그만 물고기들이 있을 거예요. 아주 검정색이고. 근데 여러분들 그걸 대부분 송사리라고 하시겠지만 그거는 송사리가 아닌 버들치의 새끼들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한번 어, 지금 제가 카메라를 안 갖고 와갖고 지금 뭐 촬영이 물속 촬영은 불가한데, 일단 여기 왠지 가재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번 있으면 가, 한번 가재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경치 좋지 않나요? 자, 밑에 보시면 다 계곡이고 또 위에 보면 아주 컴컴한 잣나무 숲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잣나무 숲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잠깐 여기다가 카메라 설치해 놓고 타임랩스로 해서 잠깐 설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또 탐사하고 계시네. 아, 여러분, 지금 제가 아까 개구리알을 제가 발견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 개구리알 더 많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개구리알 엄청 많죠? 카메라를, 자, 지금 개구리 알이 엄청 많아 보여요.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터진 게 몇 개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 와, 와, 지금 개구리 알을 발견할지 생각도 못했어요, 지금. 지금 여기 물이 굉장히 아마 막, 말나 봅니다. 지금, 와, 여기 진짜 이런 곳에 개구리 알이 있네. 이건 봄이잖아요? 지금 여기, 와, 뭐, 좀 둘러보다가 잣나무숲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콩나무들은 여기야.
와, 여러분, 제가 여러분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여기가 바로 잣나무 숲인데, 자, 지금 사방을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가 다 잣나무인데, 와, 지금 여기에는 뭐 아무것도 없겠죠? 뭐, 뭐 있긴 한가 본데, 저기 위도 다 숲이에요. 저기 위, 저기 위 여기 올라가면 다 숲입니다. 아, 진짜 이 계곡 바로 밑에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계곡. 와, 저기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잠깐 촬영을 했지만 저기 보시면 저기 보시면 폭포처럼 살짝 비슷하게 물줄기가 조금 흐르고 있거든요. 와, 진짜 와, 진짜 여기 진짜 와, 여기 제가 자주 오는 산인데도 여기 밑에 계곡에서도 무당 개구리가 저번에 한번 본 적이 있었거든요. 무당 개구리가 등장했고 저게 무당 개구리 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산개구리 아니면 무당개구리인데, 와, 지금 저 바로 옆에는 또 등산로고 있고, 등산로가 있고, 근데 여러분 저쪽으로 쭉 가다 보면 결국에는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이 나와요. 제가 여기 한번 정상까지 가본 적이 있는데 저쪽으로 쭉 가다 보면 정상 그쪽이 나와요. 정상에서 하산하는 길이 나오는데 저기는 등산로고요. 여기는 저쪽 바로 반대쪽은 하산하는 길입니다. 저쪽 여기가 거의 지름길, 그냥 반칙으로 <laughs> 그냥 뚫고 지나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기 나비 아까 보, 오, 나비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니가 과연 최대한 앞으로. 어, 모시나비 같아요. 겉으로 보기엔. 야! 야! 야, 안 돼! 에이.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안 돼! 걸렸어. 어디 간 거야? 어, 야, 나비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오, 저기다, 저기다. <laughs> 왜 밖으로 나가? 야, 이거 백 퍼센트 잡는데? 어, 잡았다. 드디어 잡았어요. 자, 자, 나비 잡았는데 채집통에 옮겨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 카메라 끄고요. 자, 여러분, 제가 나비 두 마리를 잡았는데 첫 번째는 모시나비 잡았다가 두 번째 채집통에 옮기려 할 때 그냥 한 마리가 더 날아다녀서 같이 잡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여러분 지금 뭐 날아디 날아다니는 거 보시면 살짝 줄무늬 있는 나비가 있을 거예요. 날개에 날개에 줄이 있는 나비가 있는데 그 친구가 모시나비고, 그리고 나머지 한 나비는 네, 대만 흰나비로 추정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나비 다 보시고, 어, 이 앉아있는 친구가 모시나비고요. 그리고 저 친구는 사람들이 많이 배추흰나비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저렇게 날개 끝면에 저렇게 세모난 검정 무늬가 있으면 대만 흰나비입니다. 그리고 배추흰나비는 검정점이 아주 조금밖에 없고, 저 이 친구가 날개 끝에 보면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막 날아다녀갖고, 네, 지금 날개 끝에 세모난 그런 게 있으면, 검정 무늬가 있으면 대만입니다. 자, 이 친구는 대만 흰나비로네. 여기 보세요. 날개 끝에 검정 무늬 있죠? 자, 그러면 대만 흰나비입니다. 자, 지금 종류가 같아갖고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막 풀어달라고 많이 그러는 것도 같아요. 한번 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생하는 것까지 촬영할게요. 자, 여기서 카메라 세워놓고 방생해 보도록 할게요. 과연 날아갈까요? 방생? 에, 뭐야. 하나, 둘, 셋. 어, 날아가고 있어요. 네, 날아가고 있죠. 자, 저거는 산속에서 잡은 거잖아요, 제가. 근데 대만 흰나비가 나무에 앉았거든요. 좀 건드려서, 포충망으로 건드려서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잘 가라. 자, 여러분, 오늘도 여기 이 산에 방문해가지고요, 여러가지 생물들을 찍어봤습니다. 진짜 다양한 생물들을 찍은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